교권 보호를 위해 교권 보호 지원센터를 설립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대전시의회 이한영 의원은 본회의 5분 발언을 통해 대전시교육청이 그동안 어떤 대책이나 대안을 마련해 왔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며 교육청은 교권 보호를 위해 임시기구가 아닌 전담기구를 신설하고 학교 규칙 표준안을 만들어 학교별 특성에 맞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전시가 전통시장에서 농축수산물을 구입하면 최대 2만 원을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해줍니다. 대전시는 오는 21일부터 일주일 동안 중리와 중앙, 역전시장 등에서 농축수산물 환급 행사를, 도마 한민시장에서 수산물 환급 행사를 여는 등 연말까지 대전 지역 주요 전통시장에서 환급 행사를 진행합니다. 악성 민원으로 숨진 대전의 한 초등학교 교사와 관련해 후임 교사도 해당 학생과 학부모로부터 교권 침해를 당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대전 교사노조는 숨진 교사가 병가를 낸 이후 2019년 12월부터 후임으로 근무한 기간제 교사도 수업 중 학생이 욕설을 하고 정당한 학생 지도에 학부모 민원이 제기된 데 충격을 받아 며칠 만에 그만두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전 교사노조는 모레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숨진 교사의 순직 인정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핵 천체 물리학자와 천문학자 등 전 세계 20개국 120여 명의 석학이 대전 중이온 가속기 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이들은 한국형 중이온 가속기인 라온을 돌아본 뒤 라온의 빔 시운전 결과를 설명 듣고 앞으로 희귀 동위원소 발견을 위한 라온 활용 연구 계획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한편 대전의 기초과학연구원 본원에서는 핵 천체 물리 분야 최대 규모 학회인 제17회 우주 속의 원자핵 국제 심포지엄이 열리고 있습니다. 대전 신협 강도 사건의 피의자인 47살 A씨가 범행 한 달여 만에 국내로 송환됐습니다. 대전 서부경찰서는 베트남 공안으로부터 A씨의 신병을 넘겨받아 범행 동기와 공범 여부, 훔친 돈의 행방을 수사할 예정입니다. A씨는 지난달 18일 대전시 관저동의 한 신협에 침입해 현금 3,900만 원을 빼앗은 뒤 베트남으로 달아났으며 경찰은 현지 교민의 신고를 받아 지난 10일 베트남 다낭의 한 카지노에서 A씨를 붙잡았습니다.
유관순 열사 순국 103주기 추모제가 천안 병천면 유관순 열사 사적지에서 거행됐습니다. 올해 추모제는 추석연휴 관계로 열사 순국일인 28일에서 일주일 앞당겨 진행됐으며 유족과 시민 등 500여 명이 참석해 유관순 열사와 나라사랑 정신을 기렸습니다. 천안시는 28일까지 천안시 누리집에서 온라인 추모관도 운영합니다.
환경부가 전국으로 확대하려던 일회용 컵 보증금제를 지자체 자율에 맡기는 안을 검토 중인 가운데 환경단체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과 밤의 기온차가 15도 안팎으로 벌어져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5도에서 27도로 어제보다 4도가량 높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대전과 세종, 충남 모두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겠고 아침 최저 기온은 12도에서 16도, 낮 최고 기온은 26도에서 27도로 예상됩니다. 대전시가 미세먼지 불법 배출을 막기 위해 민간 환경감시단원 16명을 채용합니다. 민간 감시단은 오는 11월부터 내년 4월까지 운영되며 미세먼지 불법 배출과 불법 소각행위 감시, 대기오염 저감 홍보 활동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채용 대상은 운전면허를 소지한 만 18세 이상 대전 시민으로 자세한 사항은 시청 홈페이지 공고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천문연구원은 올해 한가위 보름달 뜨는 시각이 대전 기준 29일 저녁 6시 21분, 서울 기준 저녁 6시 23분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달이 태양의 반대쪽에 위치해 완전히 둥근 달이 되는 시각은 29일 저녁 6시 58분이고 달이 가장 높이 뜨는 시각은 자정을 넘어 30일 0시 37분입니다.